계산하는 것도 중력이 아니라 저기 뭐야. 안 한 게 많네? 자, 여기부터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빠진 거 좀 하고 넘어갈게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퀴즈 연이어서 할게요. 자, B의 무게가 커졌다라고 합시다. B의 무게가 커졌을 때 지금 A에 작용하는 중력은 가, B에 작용하는 중력을 나라고 합시다. 그러면 B의 중력값이 커졌다. 그러면 쌤이 이제 지문을 한번 바꿔볼게요. B의 중력이 커졌을 때야, 아니 B의 질량이 커졌을 때. 그러면 가는 그대로이고 나는 커진다.
가는 뭐고 나는 뭔데요?
어, 가는 요거고 나는 요거야. 맞아요, 틀려요?
아니요.
어, 틀려요. 어, 둘 다 커진다. 어. 가와 나는 항상 같다라고 그랬죠. 왜냐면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끌어당기는 힘이어서. 그래서 이 둘 값이 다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같아요. 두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라서 항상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도 이거 적었죠. 가와 나는 항상 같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복습하면서 오랜만이니까 우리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 아, 아무튼 F는 엠에이 요 관련해서 이제 쉬운 산수 문제 한번 할게요. 산수, 산수, 산수 문제. 자, 어떤 물체가 받는 힘이 십 뉴턴이었다. 그리고 이 물체의 무게는 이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단위에다가 지금 숫자 값을 나타냈잖아요. 그러면 이 물체에 작용하는 가속도는 얼마인가 거든요. 자, 그러면 가속도니까 단위가 미터 per sec의 제곱이겠죠. 그럼 요거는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는 문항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기호로 하면 F는 십인 거고 십 뉴턴인 거고, 그러면 F는 엠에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M이 이인 거야. 그러면 A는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거든요. 어, 그치, 오죠. 그래서 답은 오 미터 per sec의 제곱이더라. 쉽죠, 쉽죠? 다 적었죠?
네.
자, 여기 관련돼서 복습. 우리 위도에 따른 거, 위도에 따른 것도 안 했냐? 와, 와, 안 한 거 엄청 많네. 중력에서 빠진 게 있네. 중력은 극에서 적도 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더라.
그 다음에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작아지더라. 그러면 지금 키워드 밑줄 쳐야 돼. 그러면 값을 비교하는 거 할 텐데 먼저 쉬운 높은 곳부터 할게요. 지구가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쵸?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러면 산 꼭대기라고 합시다. 산 꼭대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해수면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산 꼭대기가 가, 해수면이 나라고 했을 때 중력값을 비교해라 라고 하면 가와 나 중 어떤 게 더 클까요? 당연히 높이가 낮은 나가 더 큰 거예요. 쉽죠? 쉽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거 기억해봐. 극에서 적도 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더라. 그러면 이제 선배들이 이거 조금 헷갈렸는데 위도 구십 도와 영 도가 있으면 중력값을 비교하여라.
구십 도가 더 구십 도가 더 구십 도가 더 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지금 쌤이 여기 지구에다 그려진 거에다가 할 테니까 잘 안 보이면 여러분은 따로 그리세요. 자, 우리가 위도를 했을 때 적도지방이 빵인 거야. 그리고 위아래 극지방이 구십 도인 거야. 그래서 북에 있으면 N, 밑에 남쪽 지역이면 S. 그래서 삼십, 육십. 그래서 우리는 북이 육십 이렇게 하면서 배웠잖아요. 그쵸? 중학교 때 배웠던 기억나죠? 자, 그러면 적도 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라고 했을 때 구십 도가, 구십 도가 커요? 영이 커요? 어, 구십 도가 크죠?
구십 영이 적도니까.
그치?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다 숫자 값을 적어주는 게 훨씬 더 기억이 오래 남거든요. 극지방은 구십 도, 적도는 영 도. 이렇게. 헷갈리죠? 어머. 응. 적었냐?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저번에 달하고, 달하고 지구랑 비교하면서 질량과 무게에 대한 걸 했었거든요. 왜 우리 반은 안 한 게 이렇게 많지? 자, 인공위성과 달은 지구 주위를 계속 돌고 있는데, 그러면 이거지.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붙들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공위성과 달은 우리 지구와 같이 끌어당기는 힘, 즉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붙들려 있다. 그래서 계속 돌고 있는 것이다.
자, 넘어갑니다. 자유낙하 운동. 넘어간다. 자유낙하 운동. 자, 자유낙하 운동에서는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키워드가 있어요. 자, 자유낙하 운동은 떨어지는 운동이잖아요. 그러면 먼저 이것부터 밑줄 치고 시작하셔. 자, 공기저항을 무시하면 이게 몇 번째 줄이냐? 세 번째 줄에 공기저항을 무시하면, 그 다음에 중력, 자유낙하 운동 여기다 밑줄 치세요. 항상 전제 조건이 공기 저항을 무시하면 떨어질 때 작용하는 힘은 중력뿐이며 그 힘을 받아서 하는 운동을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력하면서 배웠던 게 뭐냐면 지면하고 즉 높이가 값이 작을수록 점점 점점 커진다라는 걸 배웠죠. 그리고 지구와 해당하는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오로지 작용하는 힘은 중력밖에 없어요. 여기 그림, 그, 사진이라 해야 되나? 사진 위에다가 적으셔. 자, 공기저항을 무시하면, 공기저항을 무시하면 지금 이 두 물체는 질량의 다른, 질량이 다른 두 물체예요. 그러면 질량에 상관없이 동시에 떨어지더라. 그러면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용어도 알아야 되니까 동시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속도도 물을 수도 있고 시간도 물을 수 있어요. 물리는 항상 그 변인값이니까. 그러면 떨어진다 하니까 떨어지는 속도, 시간, 이 둘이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적어놔야 될 게 중력 가속도가 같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선생님, 그럼 저기 그 갈릴레이 피사의 사탑 낙하실험 증명하잖아요.
음.
옛날에는 공기저항을 무시하게 할 수 있는 장치가 없는데 동시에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음, 그때는 이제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실제로 증명을 했더니만 지금 방금 막 그 공기 다 빼내서 진공 상태를 했잖아. 그랬더니 실제로 동시에 떨어지더라. 이렇게 된 거, 된 거였죠. 그러면 이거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알았을 때 공기 저항이 있다면 방금도 바뀌었지만 공기 저항이 심하게 되면 늦게 떨어지는 거고, 그래서 가벼운 물체는 늦게 떨어지는 거고 무게의 물체는 빨리 떨어지는 거 이런 거였잖아요. 여기 받는 힘의 중력에 관련된 거 한번 볼게요. 어디다 써야지 여러분이 더 알아서 잘 적어봐. <laughs> 자, 우리가 자유낙하하는 운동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그래요. 와, 나 이것도 안 해준 것 같은데.
왜 안 해주셨어요?
와, 우리 반 진도 왜 이러지? 와, 이거 안 했지?
네, 안 했어요.
아, 그래서 반응이 이렇구나.
나 오방 거.
와, 씨. 자, 요거 할 거예요. <laughs> 자, 요거 할 건데.
알아서 잘 써보겠습니다.
아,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내일 체육대회잖아. 근데 진짜 나는 왜 국어쌤이 한, 한 시간에 두 시간 분량 나갈까 했는데 내 마음은 지금 한 시간에 세 시간 분량 나가고 싶어. 지금 말 점점 빨라지지 않냐? <laughs> 저, 와, 이씨, 왜 이렇게 안 했지? 자, 우리 반도 그러면은 빈 종이 하나만 꺼내보세요. 아, 그래서 너희들의 반응이 이런 거였어. 와, 와, 씨, 어쩐지 어쩐지.
친구한테 그런 의미요.
응, 종이 한 장만. 너희는 할 수 있어.
나도 잘 써봐야겠다.
지금 하는 건 뭐냐면, 잘 안 보이네. 힘에 따른 물체의 운동할 거예요. 두 가지를 배울 건데, 등속 운동하고, 여기서는 직선 운동이라는 말을 생략해서 많이 적어요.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
그러면 명칭에서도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속도가 같을 등, 속도가 같은 운동이라는 거야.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내가 일 초에 일 미터 per sec로 간다면 이 초 때도 일, 삼 초 때도 일, 사 초 때도 일인 거야. 이게 등속 운동이에요. 일 초, 이 초, 삼 초, 뭐 사 초, 뭐 오 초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속도가 같은 거야. 등속. 등가속도 운동은 뭐냐면 속도가 점점 더해지는 거예요. 근데 같은 값으로 더해지는 거야. 그러면 숫자 쉬운 게 일이니까 일씩 증가하는 걸 적으면 일 초 때 일이었다가 일씩 증가하니까 이, 삼, 사, 오. 그래서 같은 값으로 증가라는 거예요. 요런 차이점이 있어요. 이 의자 원래, 아니, 책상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힘들었나? 이게 좀 너무 심하지 않냐?
대충 책상도 그래요.
아, 진짜? 어, 원래 안 이랬는데?
이 책상만 그래, 우리 책상이라잖아.
아, 나사 풀린 거 아니야? 이거 나사 좀 풀렸는데 지금? 이거 누가, 누가 나사 풀었니?
아나 내가 나 푸지 말랬지.
자, 다 풀어버려야 돼? 알았어. 공대로 알아. 자, 등속 운동 볼게요. 아, 그러네. 누가 나사 풀어서 그런 거네. 자, 얘는 속도가 같은 운동이라고 그랬어요. 등속. 그래서 등속. 그러면 속도가 같다는 건 뭐냐면 힘이 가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힘은 기호가 F를 쓰죠.
네.
그래서 F가 빵인 거야. 어. 그래서 운동에 상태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거 중학교 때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겠지?
네.
자, 그래요? 중학교 때 배웠음. 그래서 이걸로 같이 하면서 했던 게 정지하려던 물체는 계속 정지하려고 그러고 운동, 어, 그치. 그거 하면서 배웠어. 운동하려는 물체는 같은 속도로 운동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힘이 빵이기 때문에 V, 속도는 기호로 V를 써줘.
네.
이게 일정한 거예요. V는 단어, 단위가 미터 per sec죠. 시간당 얼마만큼 이동을 했느냐. 그러면 가속도, 가속도는 기호가 A죠. A가 빵인 거야.
그 나온 김에 합시다. 가속도는 단위가 미터 per sec의 제곱이죠? 구하는 방법 아나?
저거 T분, T분의 처음 속력 마이너스 나중.
그, 어, 그치, 그치. 이거야. 걸린 시간, 시간 차이, 시간 차이, 어, 시간 차이, 어.
아, 처음 속력. 시간분의
그래서 속도가 나중 속도에서, 어, 처음 속도를 빼는 거야.
처음
예시를 하나 들게요. 예시를 하나 들게. 어떤 물체가 이 초에 사 미터 per sec였다가 사 초에 팔 미터 per sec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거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럼 몇 초 걸린 거야? 어, 이 초. 그러면 나중 속도가 팔, 처음 속도가 사인 거야. 그러면 이분의 사니까 어, 이 미터 per sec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단위는 어떻게 되냐면 어, 단위를 보면은 시간이니까 sec죠. 그 다음에 속도는 미터 per sec지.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일분의 sec분의 sec분의 미터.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미터 per sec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계속 아까 숫자 일 값을 했으니까 일로 한번 보면은 일 초에 일 미터 per sec로 공이 달리고 있다면 이 초에는 몇으로 달릴까요? 등속 운동이야. 어, 일로 다니는 거야. 어, 그거야, 그거. 내가 말하고 싶었던 거야. 일 초 때도 일 미터 per sec로 달리는 거야. 삼 초 때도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가속도를 구한다면 걸린 시간이 일이고 일 빼기 일이니까 빵이 되는 겨. 어, 그래서 빵이 되는 겨. 그럼 이제 등가속도 운동이요. 아니, 할 수 있어. 등가속도. 아, 지금 십 분이거든요. 십 분 남았거든요. 욕심내봤자 어차피 안 들어갈 거 아니야. 내일 체육대회라서.
속력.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아니, 그 등가속도 운동만 할게요. 기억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등가속도. 속도의 증가폭이 일정한 거야. 또는 감소폭이 일정하거나. 그럼 일정하다는 거 뭐냐면 주어진 힘의 값이 일정해야지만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F가 일정이야. F 값이 똑같아야 돼. 그래야지 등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운동 상태의 변화가 있어요. 변화가 있어. 그래서 이 속도가 일정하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게 속도잖아. 속력이랑 속도랑 좀 다르잖아. 또 그렇게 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간. 그래서 증가하거나 감소를 하는 건데, 증가한다는 건 가속도 A가 영보다 큰 거, 감소한다는 거 영보다 작은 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대신에 등가니까 이 가속도가 일정한 거죠. 힘이 일정하니까. 이제 다 했어. 이거 하고 자유시간이야. 아직 안 끝났다. <laughs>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금방 다 끝나. 자, 일 초에 일 미터 per sec라고 합시다. 그러면 가속도가 일이라면 이 초에는 값이 몇이겠어요? 어, 이 미터 per sec인 거야. 삼 초 때는 삼. 그런 식으로 해서 가속도가 일인 거죠. 그래서 구하면 일 초 걸렸을 때 낮은 속도가 이고 처음 속도가 일이니까 일 미터 per sec의 제곱인 거야. 그래서 증가폭이 일정한 운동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그래요.
그치요.
그래요? 여기까지 합시다.
근데 우리 청소 있죠.
청소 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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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잠깐만, 아직, 아직 지워놓지 말아봐봐. 야, 그래도 한, 한, 야, 솔직히 이 분만 더 하자.
네.
이 분만, 이 분만. 딱 수, 산수야, 산수, 산수, 산수. 자, 더, 우진이 다 적었냐? 산수, 산수, 진짜 산수. 아, 아니야, 아니야. 자, 금방 쉬워. 다 하고, 이거 하고 보여줄게. 자, 산수야, 산수야. 그럼 여기서 작용하는 값은 중력만 작용한단 말이에요. 이거 엄청 쉬워, 엄청 쉬워. 자, 중력만 작용을 해요. 그러면 이제 시험이라 생각을 해봐. 그러면 구간이 가, 나, 다라고 합시다. 어, 이때 힘이 다 작용을 하겠죠. 그러면 힘만 물어봤어, 힘. F.
더 만들고.
자, 작용하는 힘은 가 구간보다 다가,
맞아요.
어?
아니에요.
어?
X.
어, 크다, 작다 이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뭐, 그래, 공부하기 싫구나.
아니에요. 왜냐면은 등가속도 운동은 힘은 일정해요.
어, 그쵸, 그쵸. 그, 그래요, 그래요, 그거예요. 똑똑하구만. 자, 그래서, <laughs> 같다야, 같다, 같다. 자, 그래서 F는 다 같다고. F는 일정. 네, 고마워요. 네, 빠르게 주소. 자, 그러면 산수, 산수. 중력은 우리가 배웠던 게 F는 엠에이인데, 다 했어, 다 했어. F는 엠에이인데, 이 A가 중력 가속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G로 표현한다고 그랬죠. F는 엠지. 그럼 G 값이 얼마냐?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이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러면, 응?
구 점 팔 sec, sec 이상하니? 어, sec, sec 다시 적어줄게. sec의 제곱. 자, 그러면 여기 시작점이 속 일 초가, 아, 여기 영 초로 합시다. 영 초, 일 초, 이 초라고 합시다. 그럼 일 초에 작용하는 거는 구 점 팔 곱하기 일인 거야. 여기는 빵인 거고. 그럼 영 미터 per sec의 속도를 갖게 돼요. 응. 속도 색깔 때문에 그렇지. 빨간색으로 해줄까? 응? 우선은, 우선 이거 다 훨씬 낫지? 자, 그럼 이 초 때는 곱하기 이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값이 몇이겠어?
십구 점 육.
Thank you. 십구 점 육. 단위는 다 생략할게. 미터 per sec야. 삼 초 때는. 어, 이십구 점 사. 자, 그러면 삼십구 점 이, 사십구. 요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이거 마지막. 자, 육 초 걸렸다. 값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면? 아니, 이거 할 수 있어야 돼. 곱하기 육만 하면 돼. 구 점 팔 곱하기 육만 하면 돼.
오십팔 점 팔.
어, 오십팔 점 팔이죠? 이거 할 수 있겠죠? 단답형으로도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했어. 숫자만 적으면 일 점, 단위까지 적으면 이 점.
아,
응. 속도니까 지금 미터 per sec야. 만약에 중력가속도를 물어보면 구 점 팔 미터 per sec까지.
미터 per sec.
이렇게.
그 막 제곱 안 쓰, 안 쓰고 이러면 이제 감점.
어, 감점 되는 거지.
와.
다시 한번 적어줄게. 속도는 미터 per sec, 가속도는 단위가 미터 per sec의 제곱. 고생하셨어요. 맙소사 대박이다.
육 반 반장 한 명만 나오세요. 반 대표도 괜찮으니까 삼 학년 육 반 한 명만 나와주세요.